2003년 여름 시골 계곡. 이강민 12세는 친구들과 물놀이를 하던 중 갑자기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목격된 순간 그는 계곡 한쪽에서 무언가를 보고 현혹된 듯 움직였다고 합니다. 수색과 구조가 이어졌지만 신발, 가방, 흔적 하나 남지 않았습니다. 단지 물가에 남은 작은 발자국과 바위 긁힌 자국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수일 뒤 계곡 하류에서 발견된 작은 상자. 오래된 장난감과 소지품이 있었지만 강민과 직접 연결되는 단서는 없었습니다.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개입이었을까요? 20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행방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AI의 사건 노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